안녕하세요. 정민박꽃티비의 정민박꽃입니다. 오늘은 슬라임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스무디 슬라임, 버터 슬라임, 망고 스무디 슬라임, 은하계 슬라임, 수박 스무디 슬라임, 초콜릿 슬라임, 소다 슬라임, 이렇게 일곱 종류가 있습니다. 그럼 조물딱조물딱의 세계로 고! 느낌 만져볼게요. 자, 이 슬라임으로 바풍을 해볼게요. 한 번 성공, 두 번 성공, 두 번까지 성공하면 슬라임 넘기기. 콕콕이만 하고 넘기고. 시청자 여러분들은 다시 박꽃님이에요. 정민박꽃님들 잘 있죠? 자, 중간에 놓치지 마세요. 초콜릿 슬라임. 음, 진짜 단단해요. 느낌이 안 좋아요. 으. 다음. 근데 느낌이 너무 좋아요. 콕콕이 한 번만 하고. 다음은 바로 갤럭시입니다. 갤럭시 슬라임. 은하계 슬라임.
되게 쫀득쫀득한데 안 늘어나요? 안 늘어났죠? 아, 사실은 빡빡 만지면 안 돼요. 이런 슬라임들은 콕콕이를 좋아하는 분들이 하시는 슬라임이라서 잘 얘를 순정하지 않습니다. 다음! 무디무디 스무디 파리 망고 스무디. 느낌 들었어. 느낌 안 좋아요. 느낌 진짜 안 좋아요. 숭덩숭덩 잘라요. 숭덩숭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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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숭덩숭덩. 너무 좋아요. 느낌이. 그러면 다음! 요거트 슬라임! 요거트 냄새. 솜사탕 냄새 나기도 하고 요거트 냄새 나기도 하고. 아빠 해볼게요. 너무 느낌이 좋아요. 이제 최애 슬라임 top 쓰리입니다. 소다가 제일 느낌이 좋아서 저는 소다로 합니다. 자, 다음! 스무디 슬라임이에요. 느낌 너무 아, 느낌이 좋아요. 그러면 현실 세계로 현실 세계로 왔어요. 그러면 벚꽃님들.